도시는 회색이었다. 하늘도 건물도 사람들의 정장도. 그 속을 걷는 한 남자, 정수민. 그는 대기업의 중간 관리자였다. 어디에나 있지만 누구에게도 특별하지 않은 존재. 정수민은 아침마다 지하철을 탔다. 같은 칸, 같은 시간, 같은 무표정의 사람들 사이. 그는 마음속으로 혼잣말을 했다. 오늘도 무난하게 아무 일 없이 지나가자. 그에게 있어 세상은 전쟁이 아니었다. 생존이었다. 부장의 눈치를 살피고 이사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때로는 팀장의 농담에 웃어주는 것. 그건 모두 생존을 위한 기술이었다. 부장이 말했다. 정대리, 이번 자료 잘 만들었어. 역시 눈치 하나는 끝내주는군. 정수민은 웃으며 답했다. 과찬이십니다. 부장님 덕분에 배웁니다. 속으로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배운 건 맞죠. 어떻게 살아남는지를. 그러던 어느 날 회사 안에서 사건이 터졌다. 실적 조작 의혹. 총괄 부장이 감사실에 불려갔고 수민도 함께 조사를 받게 됐다. 감사실 직원이 말했다. 이 자료 부장님이 지시한 건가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수민은 눈을 피하며 말했다. 직접적인 지시라기보다는 제가 판단해서 진행한 부분도 있습니다. 부장은 회사에서 조용히 사라졌다. 수민은 살아남았다. 동료들은 수군거렸다. 쟤는 박쥐야. 상황 따라 날개도 달고 수염도 달고. 비겁해 보여도 결국엔 살아남네. 수민은 스스로에게 말했다. 난 새가 아니다. 그래, 난 박쥐다. 새처럼 보일 땐 날고 쥐처럼 보일 땐 기어야지. 잠시 평온했던 회사에 두 번째 폭풍이 몰아쳤다. 이번엔 구조조정. 성과는 괜찮지만 위와의 연결이 약한 실무자들이 줄줄이 나갔다. 그 역시 명단에 올랐다. 에이치알팀 직원이 말했다. 정대리도 재검토 대상이세요. 성과는 있지만 윗선과의 네트워크가. 수민은 침착하게 폴더를 열었다. 이건 최근에 임원 쪽과 직접 진행한 프로젝트입니다. 전략회의 안건도 제가 작성했고요. 힘주어 말했다. 에이치알 담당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다시 검토해보죠. 또 살아남았다. 동료들이 또 말했다. 쟨 쥐도 아니고 새도 아니야. 그냥 회색 인간이지. 그날 밤 수민은 거울 앞에 섰다. 정장을 벗고 셔츠 단추를 풀며 혼잣말을 했다. 나는 누구지? 거울 속에는 어중간한 얼굴이 있었다. 날카롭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표정. 그는 처음으로 자신을 들여다봤다.
비겁함일까, 아니면 현명함일까? 그는 박쥐라는 단어를 곱씹었다. 박쥐는 비겁한 존재인가? 생물학적으로 박쥐는 포유류다. 하지만 하늘을 난다. 쥐도 아니고 새도 아니지만 누구보다 환경에 잘 적응하는 생물. 그는 결심했다. 정체성을 숨기는 게 아니라 적응하는 거다. 수민은 그때부터 자신만의 방식을 만들기 시작했다. 현장 직원들에게는 데이터를 쉽게 풀어 설명했고 임원들에겐 실무의 리스크를 전략 언어로 바꿔 전달했다. 어느 날 후배가 물었다. 대리님은 누구 편이에요? 수민은 웃었다. 나는 누구 편도 아니야. 그냥 연결하는 사람이지. 사람들은 그를 메신저라고 불렀다. 새와 쥐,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지만 모두를 이해하고 설명해주는 사람. 이전과 달랐던 건 그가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는 감췄던 박쥐의 날개를 꺼냈다. 나는 회색이지만 방향은 알고 있다. 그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았다. 바람이 불면 귀로 듣고 방향을 바꿨다. 박쥐는 약하지 않다. 박쥐는 오래 살아남는다. 다음 날 수민은 다시 출근길에 올랐다. 지하철 안은 여전히 회색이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무표정했다. 하지만 그는 다르게 보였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 모른다. 쟤는 비겁하게 이쪽 저쪽 다 맞추는 박쥐야. 그러나 그는 조용히 대답할 것이다. 맞아요. 저는 박쥐예요. 하지만 어디서든 방향을 잃지 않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중 많은 이가 박쥐처럼 살아간다. 하늘을 나는 것도 땅에 발을 붙이는 것도 아니다. 하지만 살아남는다. 그리고 가끔은 연결을 만든다. 당신도 혹시 박쥐인가요? 그렇다 해도 괜찮습니다. 그건 이 시대에서 가장 지혜로운 생존자라는 뜻이니까요. 그러나 남을 해치는 일은 하지 마세요.